안녕하세요, 퍼펫입니다. 오늘 할 탈출맵은 바로 유적 탈출맵이라는 건데요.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응? 여긴 아니지? 일단 올라가자. 여기 다 올라가야 되는 거야? 응. 점프를 잘하죠? 원래 아까 이 탈출맵을 찍었는데 이게 오류가 나서 삭제가 됐어요. 그 영상이. 지금 올라왔구나. 제발 아까 전에 여기서 죽었어요. 제발. 오, 살았다. 들어가는 건가? 오, 살았다. 어, 잠깐만. 어씨, 깜짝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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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왜 하늘 날아. 됐다. 아닌가? 아니, 이런 젠장. 여기도 아니면 도대체 어디라는 거야? 짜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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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샤. 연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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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속. 탈출맵의 신, 탈출맵의 신, 탈출. 오우씨. 탈출맵의 신, 신, 신! 오! 우악! 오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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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오! 여기다. 겨우 살았군. 어, 너무 배고파. 어디로 가지? A, B. 여기만 구멍이 있지? 아, 역시 A겠지, 당연히. 안 보여.
어쨌든 그냥 어두워. 어두워. 너무 어두워. 너무 어두워. 또 올라가야 돼. 뭐 이 정도야 식은 죽 먹기지. 뭐야 이거? 어떻게 올라가? 어떻게 올라가? 아니 여기가 아닌가? 여긴가? 아무것도 안 보여. 시스템 화면을 최대로. 아무것도 안 보여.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보여. 여긴가? 아닌데 여긴 방금 들어온 곳인데? 아니 이거 어떻게 올라가 이거. 용암. 잠깐 나 떨어지면 죽잖아. 안전하게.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마법처럼 하늘 나가 하늘 날아 역시 하늘을 날아서. 아, 왜 이래 이거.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훗! 후! 후! 성공! 한 마을이다. 투자 티오 뭐야? 제작 문헌 배포 금지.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엔드. 랄랄랄랄랄랄랄라.
추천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아유, 엔비씨 마을인 줄 알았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요. 제발로 눌러줘요. 아니 눌러달래. 아니, 눌러줘요. 이상 퍼펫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